김어준입니다. 드디어 대선일입니다. 자신에 대한 지지 호소가 아니라 다른 후보에 대한 지지를 두고 마지막 순간까지 구호가 오갔습니다. 주요 5 후보 모두 두 자릿수 득표가 가능할 수 있는 선거는 역대 처음인지라 누구 찍으면 누구 된다, 내가 아니면 누굴 찍어라, 이런 말들 많이 등장했습니다. 1, 2번 후보가 사표 심리를 자극한다며 4, 5번 후보는 부당함을 이야기하고 3번 후보는 4번, 5번 후보가 잠식하는 1번, 2번 표심을 응원하고 복잡한 방정식이 그렇게 돌아갔습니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결국 각자의 실력이다. 사표 심리 아무리 자극해도 표가 흩어지면 그게 실력이고, 사표 심리 자극하지 말라고 아무리 외쳐도 <clears throat> 표가 흩어지면 그 역시 실력이다. 누구의 어떤 호소에 어떻게 공감이 됐든 그 모든 결심은 그 자체로 하나의 소신입니다. 누구의 소신이 다른 누구의 소신보다 더 중요하거나 덜 중요하지 않습니다. 유일하게 중요한 것은 그 결심을 실제 투표로 드러내는 거죠. 민주공화국에서 투표하지 않는 시민은 존재하지 않는 시민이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김은지입니다.
예. 결국 이렇게 대선일이 왔네요. 예. 정말 빨리 지나갔어요.
네, 그렇죠.
예.
정말.
하루하루는 굉장히 길었는데 모아놓고 보니까 순식간에. 이번 대선은 유난히 그런 것 같습니다. 사건 사고도 많았고 후보들도 많았고 말들도 많았고. 보통은 이제 한 2명 정도의 후보 혹은 많아야 한 3명 정도의 후보의 이제 뉴스가 배분이 됐는데 이번엔 5 후보 다 뉴스를 만들어낸 거죠.
네, 끝까지 또 완주했고요.
끝까지 완주하는 경우도 흔하지 않았고, 완주하지 않으면 완주하더라도 사람들의 관심이 점점 멀어지죠. 3번 이상 이하로 내려가면. 이번 대선 5번까지, 마지막 5번 후보까지 마지막 순간까지 다 관심을 끌었습니다. 네. 미디어도 5번 후보를 다 골고루 다뤘고요, 실제.
네, 또 TV토론 효과가 컸던 걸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그러니까 어제 마지막 유세였죠? 예.
네, 어제 자정까지 가능했던 유세여서요.
예.
각자 마무리 유세했습니다.
자, 마무리 유세에서 어떤 말들이 등장했는지 저희가 목소리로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1번 후보는 마무리를 어디서 했죠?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마무리했습니다. 부산에서 시작해서 대구와 청주를 거쳐서 상경에서 촛불 집회의 상징인 광화문 광장에서 선거를 마무리한 건데요. 거기서 이제 자신의 관심사는 더 이상 승부가 아니라면서 득표율에 대해서 문재인 후보가 강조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국민 통합을 완성하겠습니다. 개혁이 먼저입니다.
박근혜 탄핵되고 구속된 거 말고 우리 대한민국 달라진 거 있습니까? 청산 아직 시작도 못했죠? 압도적인 정권 교체만이 가능합니다.
자, 결국은 이제 촛불이 왜 들렸고 그 마무리가 뭐냐. 네, 그러니 압도적인 정권 교체, 득표율이 높아야 된다는 얘기죠. 결국은. 1번 후보는, 아마도 이제 이번 대선이 8시까지니까 막판에 그 투표 독려, 이제 특히 1, 2번 그 정당은 그 중에서도 특히 2번 정당은 이 조직력이 가장 강한 전통에 투표 독려가 막판에 집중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그래서 득표율이 중요하다.
네, 선거 막판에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선거 포인트입니다.
네. 자신의 지지층에게 긴장을 늦추지 말고 반드시 투표해달라는 그런 메시지죠. 네. 자, 2번 후보는요?
네, 홍준표 후보도 부산에서 시작해서 대구, 대전, 천안을 거쳐서 서울에서 마지막 선거 유세했습니다. 서울 대한문에서 선거 유세를 했고 그 이후에는 홍대를 찾았는데요. 마지막까지 홍준표 후보는 각 후보들에게 별명을 붙여가면서 비판의 이야기를 놓지 않았습니다.
자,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문 후보 보고는 문쩔쩔이래요. 이게 무릎만 쩔쩔 맨다고. 그 다음에 그 안 후보 보니까 안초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홍준표는 그래도 당당해야 한다고 홍당당이랍니다.
이게 이제 마지막 순간까지 <laughs> 자신만의 유세 스킬인데, 말 자체는 뭐랄까요. 혹자는 막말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대단히 계산된 거죠. 그러니까, 보수 자존심이 땅에 떨어졌는데 상대 후보들을 이렇게, 낮추면서, 예, 보수를 우습게 여겼던 세력을 자신이 심판하겠다.
깎아내리는 거죠. 네.
그러니, 자존심을 다시 끌어올려 투표장에 나오게 하는 나름의 막말 같아도 영리한 전략입니다. 이것도. 예, 계산된 발언인 거죠. 자, 이렇게 마지막 순간까지, 본인의 네이밍 센스를 이용해서,
네, 4번, 5번 후보에게도 별명을 붙여줬는데 유승민 후보는 유배신, 심상정 후보는 신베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자, 3번 후보는 어딜 갔고 무슨 멘트를 했는지 직접 들어보기 전에 일단 어딜 갔습니까?
네, 안철수 후보 어제 대전에 집중했습니다. 그런 다음 저녁에 서울로 올라와서 홍대에서 페이스북 라이브로 유세를 끝맺었습니다. 문재인, 홍준표 후보 모두에게 비판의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통합을 위한 정권 교체인지 계파 패권을 위한 정권 교체인지 선택해 주십시오. 충청이 낳은 큰 지도자들이 통합의 중심이 될 수 있도록 더 큰 노력 약속드립니다.
예, 마지막이다 보니 다들 자신의 그동안의 메시지를 집중적으로 얘기를 한 거네요. 그러니까 양극단, 홍준표 후보나 문재인 후보, 1번, 2번은 양극단이라고 얘기하면서 본인이야말로 합리적 중도로 1, 2번이 되면 편가르기가 될 것이다. 예.
계속 분열된다라는 메시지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 이 메시지가 처음부터 지금까지 지속된, 반복된 핵심 메시지죠. 예. 양극단을 배제하고 본인과 같은 합리적 중도를 선택해야 한다. 마지막에도 그런 메시지가 반복이 됐고요. 자, 이번에도 4번 후보 짚어보겠습니다.
네, 유승민 후보는 대전과 서울대학가를 돈 다음에 명동에서 최종 유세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자신에게 찍는 표는 사표가 아니라 대한민국 미래에 투자하는 표다라면서 계속해서 사표 방지 심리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1, 2번 후보는 사표를 얘기하고 계속해서 4, 5번 후보는 사표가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예. 4, 5번 후보, 1, 2번 후보와 4, 5번 후보 이 메시지는 이제 반복됩니다. 예. 자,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우리 대한민국이 깜짝 놀랄 기적을 우리 손으로 만들어 봅시다. 9회 말 투아웃입니다. 이제 9회 말 투아웃에 4번 타자 역전의 만루 홈런 꼭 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이어지는 이야기가 이제 유승민의 표는 사표가 아니다는 얘기. 예.
예, 그렇죠.
9회 말 투아웃에 투 스트라이크 3볼이죠. 예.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볼 하나 남았고 만루 상황인데 홈런을 치겠다고. 사표 이야기를 4번, 5번 후보는 가는 곳마다 계속합니다. 미래의 투자다. 예, 사표가 결코 아니다. 예, 소수정당의 후보는 이 깜깜이 기간 동안 가장 경계해야 될 게 이제 사표 심리이기 때문에 같은 메시지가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5번 후보는 어제 어디 갔습니까?
네, 심상정 후보는 어제 계속해서 서울 신촌에서 있었습니다. 거기서 어제 오전부터 시작해서 자정까지 촛불 필리버스터 유세를 했습니다. 심 후보는 정권 교체는 이미 확실하다면서 소신투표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저 심상정에게 투표를 해야 촛불 시민혁명이 완성될 것입니다. 심상정이 강해져야 대한민국이 미래로 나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심상정 후보의 메시지도 한 2주 전부터 계속 반복되는 거죠. 정권교체는 이미 확실하다. 걱정하지 말고, 불안해하지 마라. 그 걱정 말고 심상정을 선택해라. 소신대로. 예, 이 메시지죠. 4번과 5번의 메시지는 유사합니다. 이제 소송당 항상 깜깜이 때 그 직전 지지율을 이제 불안해서 옮겨가는 경우가 많아서 계속해서 같은 이야기를 했고요. 자, 이렇게 마지막 유세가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대선을 만들어냈던 분들 소식도 저희가 짧게 좀 전해드려볼까요? 예.
네, 김기춘 전 청와대 비서실장과 최순실 씨는 거소투표 신청했다라고 알려졌습니다.
예.
거소투표는 구치소 수용자 등한테 투표소에 직접 가지 않고도 우편으로 투표할 수 있는 방식인데 박근혜 전 대통령은 이것을 신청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예. 군인들이나, 예, 구치소에 있거나 이런 분들은 이제 거소투표라는 걸 합니다. 근데 최순실, 김기춘 두 사람은 거소투표를 신청을 했다고 하고 박근혜 전 대통령은 하지 않았다고. 그리고 사실은 이제 대선 뉴스에 다 묻혔는데, 이 국정농단 재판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어요, 사실은.
네, 그렇죠. 뇌물죄 재판이 계속해서 일주일에 몇 차례씩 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최순실 씨와 관련한, 뉴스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제 언론의 주목을 잘 못 받고 있지만 간단하게 전해드리면 대부분은 최순실 박근혜 경제 공동체다라고 하는 주장을 뒷받침하는 증언이나 증인들이 법정에서 사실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예. 소소하게도 많이 나오고, 뭐 예를 들어서, 독일에 간 이후에도 박근혜 전 대통령, 그러니까 최순실 씨가 독일에 간 이후에도 박근혜 전 대통령 입을 옷이나 음식 같은 거를 최순실 씨가 지시해서 뭐 사다 줬다. 네.
네, 어제 재판에서 나왔던 최순실 씨 운전기사 박모 씨의 진술입니다.
예.
그것이 공개된 거죠. 직접 와서 이야기한 건 아니고요.
예.
검찰 특검에서 한 이야기입니다.
네, 증언이 이제 공개된 거죠. 예. 당시에. 이 이야기는 아무래도 이제 대선이 지나야, 예, 다시 주목을 받겠죠. 대선이 지나고 나면, 그 재산이나, 왜냐면 재산 관계가 충분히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재산 환수에 관한 이야기도 나올 것이고, 그런 얘기 나올 것 같습니다. 자, 대선 전 마지막 방송인데 오늘 브리핑은 칭찬으로 마무리해 볼까 합니다. <laughs> 원래 시사방송은 칭찬에 인색하거든요. 예. 아니, 문제점만 지적해도 넘치는 세상이기 때문에, 근데 대선 당일이기 때문에 각 후보에 대한 칭찬.
좋은 점, 대단한 점만 한번 얘기해 볼까요?
네, 어떤 점을 준비해 오셨나요? <laughs>
아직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네.
어젯밤에. 다섯 후보에 대한 보통은 이제 문제점이나 또는 아쉬웠던 점이나 약점이나 뭐 이런 얘기들을 주로 하게 되죠. 대선 기간에는.
지금까지 주로 이제 그런 이야기 하셨고요.
예.
네.
1번 후보부터 얘기해 보자면 제가 보기 가장 대단한 점은 지난 5년간 미디어 지원을 가장 받지 못한 후보예요. 네. 생각해 보시면 뭐 종편이나 지상파나 종이 매체나 할 거 없이 민언련의 계속 발표했던 지표에서 나왔지만 마이너스 점수를 계속 받았던. 근데 이 범진보라고 할 수 있는 진영이 이제 맏형격인 후보였죠. 후보로서 일종의 울타리 혹은 버팀목, 네, 역할을 하면서 마지막까지 버텨냈다. 그 점이 제가 보기에는 가장 대단한 점이고, 김대중 전 대통령조차 이제 DJP 연합이란 큰 기술이 필요했거든요. 집권을 위해서는. 노무현 전 대통령 역시 이제 단일화라고 하는 큰 이벤트가 필요했고. 근데 문재인 후보는 지지율도 10% 박스권부터 시작해서 20% 박스권, 30% 박스권 아주 더디게 혼자서 버텨서 버텨서 결국 여기까지 쌓아왔다는 점에서 결과에 상관없이 아마 시간이 지나고 나면 역대급 후보였다. 이런 평가를 받게 될 거라고 봅니다. 지지율이 크게 출렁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꾸준히 차근차근 쌓아서 미디어 coverage 없이 여기까지 자기 힘으로 쌓아왔다는 점에서 굉장히 강한 역대급 후보다. 되돌아보면. 2번 후보에 대한 한 점은 홍준표 후보는 가장 늦게 시작했죠. 그리고 처음에는 뭐 5%도 안 됐어요. 지지율이. 그리고 사실상 거의 와해됐던 이제 자유한국당의 대선 전망. 거의 개인 역량만으로 제가 보기엔 여기까지 끌어올렸던 점에서 대단하다. 만약 대선 기간이 한 달만 더 길었고 그리고 대선 기간이 본인이 한 달만 더 전에 후보가 되었더라면 제가 보기에는 이번 선거에서는 탄핵에 반대했던 20%가 있었잖아요. 여론조사 해보면 항상 한 20에서 25% 정도는 탄핵에 반대하던 국민들이 있었는데 그 층에 기대는 전략을 구사했거든요. 처음에. 그 표부터 모으려고. 만약에 시간이 좀 길었다면 중도 보수를 향한 좀 유연한 전략, 그런 대선 아젠다를 짰을 것이고 그랬던 양상은 지금과는 많이 달랐을 수도 있다. 네. 대지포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3번 후보의 가장 대단한 점은 김대중, 김영삼, 이 민주화운동의 거두죠. 두 분 다 대통령을 했던. 그 두 분을 제외하고는 우리 정당사에서 누구도 해내지 못했던 규모 있는 3당, 성공적인 창당. 이게 과연 다시 가능할까 싶을 정도의 큰일이었고. 그리고 이제 대구와 광주로 상징되는, 양쪽에서 동시에 지지를 받는 대선 로드맵을 그렸어요. 이런 정치적 중도의 그림은 아무도 그린 적이 없거든요. 예. 그래서 만약 성공한다면 세계 정치사에 길이 남을 선거운동사가 될 거라고 제가 선거운동 시작할 때 한번 논평한 적이 있는데, 그런 로드맵을 짰다는 자체가 제가 보기엔 정치사에 남을 일이라고 봅니다. 4번 후보 대단한 점은 다섯 후보 중에 후보가 되자마자 사퇴 압박을 받은 유일한 <laughs> 후보였죠. 예.
그게 대단한 점이라고 하기엔 조금.
거기서부터 그런 압박을 받았던 후보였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마지막까지 버텨서 자기 존재 가치를 입증했다.
네네.
예. 그러면서 막판에 지지세를 결집시켰다. 최근에 그런 이야기들 많이 나오고 있죠. 예. 그 외부의 압박은 정치인한테 오히려 고마운 거예요. 외부에서 압력이 들어오면 내부 결속을 다지고 지지층 결집도 하거든요. 작용 반작용이 있어서. 가장 어려운 게 내부로부터 오는 압박입니다. 그 노무현 대통령 때도 결국은 단일화에 응할 수밖에 없었죠. 예. 근데 이 압력, 내부로부터의 압력, 탈당 막 10명 이상, 절반 가까운 탈당이죠. 당의 규모로 볼 때. 그거를 버텨냈다는 게 이미 정치적 승자고, 특히 이제 20대, 30대 새로운 보수층을 사실상 발굴해낸 거죠. 20, 30대 보수층은 보수정당이 타겟을 한 적이 없어요. 네. 그런 보수층을 만들어냈다는 점에서도 정치사의 기록이 될 것 같고, 5번 후보는 진보정당의 대선 후보는 오래전부터 있어왔습니다. 근데 이렇게까지 대선전에서 자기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내는 후보는 없었다. 진보정당 선거는 역대로 이제 개인보다는 조직, 그리고 자질 이전인 선명성 이런 걸로 승부를 했단 말이죠. 근데 심상정 후보는 철저히 자기 능력, 자기 자질로 대중에게 이제 진보정당이 왜 필요한지, 그걸 설득했고, 통했어요. 예, 일정 정도. 그래서 소위 이제 386 세대부터 이어지던 운동권 문화가 아니라 유승민 후보 경우와 비슷하게, 젊은 진보 유권자층이 이번에 새롭게 만들어졌다. 예. 역시 진보정당 선거운동사를 다 했었다. 네. 다섯 후보 모두, 기록될 여러 가지 의미로 이번 대선은 여러 가지 의미로 이 후보들에 대한 해석들이 대선 끝나고 나서도 나올 것 같습니다. 자, 뉴스 공장에서 보기 힘든 칭찬 세례를 막 퍼붓고 났더니 저도 <laughs> 물을 마시고 싶고.
예, 너무 어색하네요.
자, 각 후보를 지지하시는 분들은, 지지는 사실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투표를 하지 않으면. 예. 지지율도 아무것도 아니고. 투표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사인의
김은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못했죠? 압도적인 정권 교체만이 가능합니다.
자, 결국은 이제 촛불이 왜 들렸고 그 마무리가 뭐냐. 네, 그러니 압도적인 정권 교체. 득표율이 높아야 된다는 얘기죠. 결국은. 1번 후보는, 아마도 이제 이번 대선이 8시까지니까 막판에 그 투표 독려, 이제 특히 1, 2번 그 정당은 그 중에서도 특히 2번 정당은 이 조직력이 가장 강한 전통에 투표 독려가 막판에 집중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그래서 득표율이 중요하다.
네, 선거 막판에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선거 포인트입니다.
네. 자신의 지지층에게 긴장을 늦추지 말고 반드시 투표해달라는 그런 메시지죠. 네. 자, 2번 후보는요?
네, 홍준표 후보도 부산에서 시작해서 대구, 대전, 천안을 거쳐서 서울에서 마지막 선거 유세했습니다. 서울 대한문에서 선거 유세를 했고 그 이후에는 홍대를 찾았는데요. 마지막까지 홍준표 후보는 각 후보들에게 별명을 붙여가면서 비판의 이야기를 놓지 않았습니다.
자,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문 후보 보고는 문쩔쩔이래요. 이게 무릎만 쩔쩔 맨다고. 그 다음에 그 안 후보 보니까 안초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홍준표는 그래도 당당하게 한다고 홍당당이랍니다.
이게 이제 마지막 순간까지 <laughs> 자신만의 유세 스킬인데, 말 자체는 뭐랄까요. 혹자는 막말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대단히 계산된 거죠. 그러니까, 보수 자존심이 땅에 떨어졌는데 상대 후보들을 이렇게, 낮추면서, 예, 보수를 우습게 여겼던 세력을 자신이 심판하겠다.
깎아내리는 거죠. 예.
그러니, 자존심을 다시 끌어올려 투표장에 나오게 하는 나름의 막말 같아도 영리한 김어준입니다. 드디어 대선일입니다. 자신에 대한 지지 호소가 아니라 다른 후보에 대한 지지를 두고 마지막 순간까지 구호가 오갔습니다. 주요 5 후보 모두 두 자릿수 득표가 가능할 수 있는 선거는 역대 처음인지라 누구 찍으면 누구 된다. 내가 아니면 누굴 찍어라. 이런 말들 많이 등장했습니다.
1, 2번 후보가 사표 심리를 자극한다며 4, 5번 후보는 부당함을 이야기하고 3번 후보는 4번, 5번 후보가 잠식하는 1번, 2번 표심을 응원하고 복잡한 방정식이 그렇게 돌아갔습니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결국 각자의 실력이다. 사표 심리 아무리 자극해도 표가 흩어지면 그게 실력이고, 사표 심리 자극하지 말라고 아무리 외쳐도 <clears throat> 표가 흩어지면 그 역시 실력이다. 누구의 어떤 호소에 어떻게 공감이 됐든 그 모든 결심은 그 자체로 하나의 소신입니다. 누구의 소신이 다른 누구의 소신보다 더 중요하거나 덜 중요하지 않습니다. 유일하게 중요한 것은 그 결심을 실제 투표로 드러내는 거죠. 민주공화국에서 투표하지 않는 시민은 존재하지 않는 시민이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김은지입니다.
예. 결국 이렇게 대선일이 왔네요. 예. 정말 빨리 지나갔어요.
네, 그렇죠.
예.
정말.
하루하루는 굉장히 길었는데 모아놓고 보니까 순식간에. 이번 대선은 유난히 그런 것 같습니다. 사건, 사고도 많았고 후보들도 많았고 말들도 많았고. 보통은 이제 한 2명 정도의 후보 혹은 많아야 한 3명 정도의 후보의 이제 뉴스가 배분이 됐는데 이번엔 5 후보 다 뉴스를 만들어내가지고
네, 끝까지 또 완주했고요.
끝까지 완주하는 경우도 흔하지 않았고, 완주하지 않으면 완주하더라도 사람들의 관심이 점점 멀어지죠. 한 3번 이상 이하로 내려가면. 이번 대선 5번까지, 마지막 5번 후보까지 마지막 순간까지 다 관심을 끌었습니다. 네. 미디어도 5번 후보를 다 골고루 다뤘고요, 실제.
네, 또 TV토론 효과가 컸던 걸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그러니까 어제 마지막 유세였죠? 예.
네, 어제 자정까지 가능했던 유세여서요.
예.
각자 마무리 유세했습니다.
자, 마무리 유세에서 어떤 말들이 등장했는지 저희가 목소리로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1번 후보는 마무리를 어디서 했죠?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마무리했습니다. 부산에서 시작해서 대구와 청주를 거쳐서 상경에서 촛불 집회의 상징인 광화문 광장에서 선거를 마무리한 건데요. 거기서 이제 자신의 관심사는 더 이상 승부가 아니라면서 득표율에 대해서 문재인 후보가 강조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국민통합을 완성하겠습니다. 개혁이 먼저입니다. 박근혜 탄핵되고 구속된 거 말고 우리 대한민국 달라진 거 있습니까? 청산 아직 시작도